KBS 대전 생생뉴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7일 월요일 KBS 대전 생생뉴스 박지은입니다. 오늘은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때이른 초겨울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어제보다 최대 7도까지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낮 최고 기온 우리 지역 11도에서 15도에 머물겠습니다. 여기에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지는 만큼 노약자분들 난방과 두꺼운 옷 챙기는 등 체온 관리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일라디오와 유튜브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시작합니다. 생생한 지역 뉴스를 전달하는 뉴스 브리핑 순서입니다. KBS 대전 보도국 박연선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출근길 쌀쌀합니다. 중부 내륙과 경북 북부 지역에는 첫 한파주의보도 내려졌다는데 우리 지역 날씨는 어떻습니까?
네, 아직 출근길에 오르지 않은 분들은 바깥 날씨를 확인하시고 옷차림 한번 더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예.
아침 최저기온은 청양 4.1도, 계룡 4.3도 등 4도에서 8도 분포로 어제보다 4도가량 낮았고요. 낮 최고기온도 11도에서 15도 사이에 머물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구름이 많고 아침부터 낮까지 0.11mm 미만의 약한 빗방울이 떨어지기 때문에 체감기온은 더 낮을 거로 보입니다. 내일도 가끔 구름 많고 특히 아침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는데요. 0도에서 4도 분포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돼 다소 두꺼운 옷을 준비하셔야겠습니다.
네. 우리 어제 한화이글스 한국 시리즈 무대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네.
예, 오늘 청취자분들도 직장이나 집에서 오늘 종일 화두일 텐데 어제 경기 좀 정리해보죠.
그렇죠. 네, 한화이글스가 무려 19년 만에 한국 시리즈에 진출했는데요. 경기 결과는 아쉽게도 8대2 완패였습니다.
네.
한화는 플레이오프에서 2승을 차지하며 MVP를 차지한 문동주를 선발로 내세웠는데요. 안타깝게도 LG 박해민에게 한국 시리즈 첫 홈런을 내주는 등 4실점하고 5회 아웃카운트 1개만 잡은 뒤에 마운드에서 내려왔습니다. 한화는 6회 2점을 따라잡긴 했지만 곧바로 이어진 수비에서 3루수 노시환의 보이지 않는 실책 등이 더해지며 4실점, 추격 의지가 다소 꺾였습니다. 반면 타선은 LG 선발 톨허스트를 상대로 안타 7개를 치고도 응집력이 떨어지면서 2점을 뽑아내는데 그쳤는데요. 2013년 우승을 차지한 LG와 달리 대부분 한국 시리즈 무대에 서본 경험이 없는 한화 선수들은 다소 긴장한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한 가지 위안이 있다면 불펜진이 고루 올라 한국 시리즈 무대를 경험하고 특히 정규 시즌 말미부터 큰 부침을 겪고 있는 김서현이 삼진 하나를 잡으며 경기를 마무리했다는 점입니다.
오늘 잠실에서 2차전 경기가 열리는데요. 한화는 류현진을, LG는 임찬규를 선발 예고했습니다. 수요일부터는 대전 홈에서 3연전이 열리는 만큼 오늘 경기 결과가 한국 시리즈 전체에 영향을 줄 거로 보여서 류현진의 어깨가 상당히 무거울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경기에서도 좋은 성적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경기 결과는 어제 아쉬웠지만 응원 열기는 뜨거웠다고요.
네, 잠실 원정에 나선 한화 팬들은 물론이고요. 대전에서도 응원전에 나선 한화 팬들이 도심 곳곳을 주황색으로 물들였습니다.
네.
한화구단은 잠실 원정에 참여하지 못한 팬을 위해 대전 홈구장인 한화생명 볼파크를 개방했는데요. 팬들은 내야 관중석을 가득 채우고 대형 전광판으로 경기를 지켜보며 현장과 다를 바 없는 응원을 보냈습니다. 대전의 뜨거운 야구 열기를 입증하듯 국립중앙과학관에서도 단체 응원이 펼쳐졌습니다. 통계적으로 한국 시리즈 1차전 승리팀의 73%가 우승을 해왔다고 하는데요.
네.
하지만 통계는 통계일 뿐 팬들에게는 이제 시작일 뿐이죠. 한화생명볼파크에서는 원정 경기마다, 국립중앙과학관과 엑스포 시민광장에서는 남은 경기 한화의 우승을 기원하는 응원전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한국 시리즈가 7차전까지 있는 만큼 독수리 군단이 팬들의 응원 열기를 잘 담아서 승리로 이어가길 바랍니다.
네, 통계는 통계일 뿐. 네, 응원전이 <laughs> 뜨거웠습니다.
그렇죠. 네.
이제 프로축구 소식도 알아볼까요?
네, 구단 최초의 상위 스플릿 진출에 성공한 대전 하나시티즌이 파이널 라운드 첫 경기를 치렀습니다. 대전은 어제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K리그 34라운드 홈경기에서 이명재와 주민규의 연속골로 포항에 2대0 완승했습니다.
네.
승점 58점으로 3위에 올라있는 대전은 4위 포항과의 승점차를 7점까지 벌리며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 가능성을 더 높였습니다.
네, 대전연고 프로팀들의 활약이 눈에 띄는 한 해인데요.
네.
다음 소식 이어가 볼까요?
네, 제2중앙경찰학교 입지 선정 결과가 조만간 발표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다른 지역 후보지인 전북 남원은 영호남 상생을 내세워 지지세를 넓히고 있지만 후보지 두 곳이 있는 충남에선 단일화를 놓고 여전히 파열음이 들리고 있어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2중앙경찰학교 건립 사업은 중앙경찰학교 기능을 보완하기 위해 경찰청이 추진 중인 사업이죠. 연간 5,000명 안팎의 신임 경찰이 입교해 지역경제 파급 효과가 기대되면서 전국에서 47개의 지자체가 공모에 뛰어들었습니다. 현재 충남 아산과 예산, 전북 남원으로 후보지가 압축된 상태인데요. 이르면 다음 달 최종 입지가 발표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네, 우리 지역은 예산과 아산 두 곳이라서 이 목소리가 좀 분산된다 이런 지적을 해줬는데 이 김태흠 충남지사가 노선 정리에 나선 모습이에요.
네. 네, 김태흠 충남지사가 이달 들어 지역 내 단일화 카드를 꺼내들었는데요.
네.
아산에 경찰 관련 시설이 집적돼 있어 효율성이 크다면서 예산군의 포기를 연일 압박하고 있습니다. 예산 국민들에게 비판받더라도 아산 단일화로 정리를 해주는 게 책임 있는 자세다, 이런 입장인데요. 당연히 예산에선 거센 반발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지역구인 강승규 의원은 독단, 월권 등의 단어로 김 지사를 비판하면서 단일화 추진을 철회하라고 요구했고요.
예산군 관계자도 김 지사 발언에 지역 내 불만이 크다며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습니다. 반면 전북에선 균형 발전과 영호남 상생을 내세워 유치 여론전에 힘을 쏟고 있는데요. 전국 경찰 직장협의회는 물론 영남 정치권도 포섭해 국회 기자회견을 여는 등 초당적인 지지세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제 입지 발표까지는 한 달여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지역 내 단일화 논의가 어떤 변수로 작용할지 주목됩니다.
네, 뉴스 브리핑 박연선 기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생생정보입니다. 카이스트 교수진 149명이 지난해 중국 정부로부터 영입 메일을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국회 과기방통위 소속 최수진 의원이 카이스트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이 메일에는 중국 정부의 지원으로 우수 인재를 초청한다며 연간 약 4억 원의 급여와 주택, 자녀 학자금을 지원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최 의원은 해외의 기술 탈취 시도가 앞으로 더욱 노골화될 것이라며 국가연구개발혁신법 개정안을 조속히 통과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대전지법 천안지원 형사 4단독은 독립운동 인명사전 원고료를 부당 수령해 사기 등 혐의로 기소된 전 독립기념관 한국독립운동사 연구소장 A씨에게 벌금 1,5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함께 기소된 연구원 4명에게는 각각 벌금 200만 원에서 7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이들은 독립운동가 15,000여 명의 생애와 활동을 담은 독립운동 인명사전 사업을 하면서 외부기관에 용역을 맡기고 원고료를 돌려받는 방법으로 부당이득을 취했다가 국가보훈처 감사에서 적발돼 원고료가 회수되자 다시 대필자 명의를 빌려 8,800만 원의 원고료를 지급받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지금까지 생생정보였습니다.
같은 뉴스, 다른 시선. KBS 대전 생생뉴스가 여러분의 아침을 함께합니다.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시작해 한국 경주에서 마무리되는 외교 슈퍼위크가 시작됐습니다. 생생인터뷰 오늘은 엄태석 서원대 명예교수와 함께 외교 무대의 흐름부터 반환점을 돈 국정감사 현안까지 자세하게 짚어보겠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국정감사 우리 지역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부터 간단하게 짚어볼까요?
네, 먼저 큰 틀을 보시면요. 지금 여당 같은 경우에는 한 세 가지 정도의 흐름으로 국감에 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하나는 내란 종식, 또 하나는 사법부 개혁, 그리고 한 자락 좀 감추고 있습니다만은 지방 권력의 탈환, 이제 이런 부분들이 큰 흐름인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전반기 국감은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어떤 그런 감사가 굉장히 관심을 끌었고요.
예.
거기다가 야당 소속의 그 단체장들은 계속 계엄, 탄핵, 그리고 본인의 입장들을 물어보는 그러한 국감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지난번 오세훈 서울시장 같은 경우에는 명태균 씨를 증인으로 불러서 상당히 신랄하게 도리어 정치자금법, 선거법에 관련된 얘기들을 주고받는 장면을 봤는데 그런 걸 볼 때 이 세 가지 흐름, 특히 지방선거에 대한 전초전이 상당히 두드러지게 보이는 그런 국감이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다 보니까 이제 지역 현안을 좀 이번 기회에 지렛대로 좀 삼아서 좀 이슈화하자 이런 목소리가 나왔는데 이게 너무 잠잠해졌어요.
네.
그죠?
근데 특히 우리 충청권은 4대 단체장이 다 국민의힘 소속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도리어 이런 그 지난 1년 동안 지자체가 뭐 어떤 일을 했느냐라는 정책 감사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그러한 내용들이 주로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장우 대전시장에 대해서도 지금 그런 입장들을 계속 물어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그 세종시 같은 경우 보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 자리를 빌어서 한 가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하면 세종보가 그 민주당 같은 경우는 그 관상용이고 불필요한 거다, 철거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 시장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다.
그렇죠. 네.
지금 기후 위기에 물 수자원 확보가 중요하니까 이제 보를 유지해야 된다는 입장인데, 제가 이런 사안들이 있을 때마다 좀 안타깝게 바라보는 게 뭐냐 그러면 사회과학은 입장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연과학은 팩트, 진실은 하나거든요. 그런데 이런 문제가 진영 논리에 따라서 결과가 바뀐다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건 과학자들이 객관적인 그러한 자료와 해석을 해주는 게 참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번 국감은 정책이 실종되고 진영 논리만 남았다.
네.
이렇게 한 줄 정리해보면 될까요?
네, 올해는 더 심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지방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부각이 됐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좀 지적을 해주시고 계시고. 그리고 또 오늘 충남도 국정감사가 있으니까요.
네.
오늘도 또 어떤 내용들이 오고 가는지 좀 주목해 보겠습니다.
그건 아마 대전 충남 특별법 이제 그거 가지고 이제 쟁점 많이 될 것 같습니다.
행정통합 말씀하시는 거죠.
행정통합 때문에 이제.
예.
근데 이게 하나 지방자치가 두 개 축으로 갑니다. 하나는 광역화, 왜냐하면 전자통신 이런 것들의 발달을 통해서 광역화가 필요하다는 입장이 하나가 있고요. 그것과 동시에 지방자치라는 것은 소규모 공동체가 활성화되어야 된다. 그런 입장에서 일본이나 미국에 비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지자체가 규모가 절대 작은 편이 아닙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영화 감독이자 배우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조그만 지자체 시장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 지자체가 1,000명이 안 되는 지자체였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서 더 작아져도 좋다.
그랬어요.
그게 공동체를 통해서 지방자치가 발전하는 거 아니냐라는 입장이 있는 반면에 또 하나는 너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뭐 이 지금 시대에 충청권 자체를 하나로 묶어야 한다는 메가시티 발상도 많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랬는데 이것이 야당에서는 공격의 빌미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당에서는 그 단체장에 대한 공격의 빌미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재명 정부가 5극 3특 정책을 밝혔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어느 정도 방향은 비슷한데 이제 세부 각론을 두고도 좀 이견이 있는 것 같아서 이 부분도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저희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외교 슈퍼위크가 시작됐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이 아세안 정상회의부터 먼저 짚어볼까요?
네.
네.
실질적으로 이제 아세안이라는 곳이 그 기구가 아시아 지역의 약소국가, 어떻게 보면 후진국들 중심으로 이루어진 협력 기구인데요. 이제 거기에서 이제 특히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 자리에 가서 사실 오늘 아침에 나온 기사를 보면 제가 깜짝 놀라는데 어떤 나라는 관세를 면제해주고 어떤 나라는 18%, 19% 이렇게 해서 협약까지 맺었더라고요.
예.
이제 그러한 부분에서 우리도 이제 어떤 큰 변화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합니다.
예.
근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 그 국가들이 미국과 그렇게 결정적인 이해관계가 있는 나라들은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 지금 한국, 일본, 그리고 중국 같은 나라와는 아세안 국가들이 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러한 협약을 맺고 있는 것이 우리가 협상을 할 때 하나의 작은 지렛대로는 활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기대를 하는 것이죠. 네.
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우리나라의 국익과 실리일 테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것을 시기를 못 박지 말고 좀 협의를 이어가자라는 취지의 말씀을 이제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속보로 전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어떻게 정리가 되는지 좀 주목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이 가장 뜨거웠던 캄보디아 납치 사망 사건 관련해서 우리나라 이제 대통령이 캄보디아 총리를 만나서 정상회담을 좀 하잖아요.
네. 네, 네.
여기에서 좀 이어가야 할 내용들 그리고 짚어야 할 문제들 어떤 거라고 보십니까?
사실 그 캄보디아 이 문제는 이번에 대학생이 살해되면서 이제 불거졌지만 그 이전부터 상당 기간 캄보디아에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 이제 그 국가 내에서 지적이 되었었는데 늦은 감이 있다라는 표현도 하고 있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그러면 이번 사건이 해결되는 과정에서 피해자가 훨씬 더 많고 그런 반면에 본격적인 수사가 이루어지니까 그 범죄 집단들이 캄보디아 외곽으로 나갔거나 캄보디아를 벗어났다는 겁니다.
예. 네.
그리고 피해자와 가해자가 뒤섞여 있어가지고 단순히 두 국가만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이 또 드러나고 있는데요.
네.
그런 측면에서 캄보디아와의 이런 협약이 중요하지만 이게 좀 더 확장되어야 되는데 여러 나라로 큰 문제가 하나 있죠.
예. 네.
중국이 개입돼 있다라는 게 거의 정설이기 때문에 지금 캄보디아의 그 큰 범죄 집단의 그 수장이 중국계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부분에서 어디까지 협력의 범위를 넓힐 것이냐. 그리고 여기서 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지금 피해자들의 문제는 거의 거론이 안 되고 있거든요. 지금 체포되어서 송환된 사람들은 대부분 구속이 됐습니다. 그건 범죄 혐의가 확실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들을 통해서 피해를 입은 사람은 수천 명일 텐데 그분들에 대한 관심이 도리어 희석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피해자에 대한 이 회복 문제, 우리가 얼마나 초점을 가지고 대응하느냐, 이제 그 문제를 좀 지적을 해주셨고, 그리고 단순히 캄보디아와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닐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점점 이제 확대되고 있는 이 세계 범죄화되는 이 문제 자체를 우리가 어떻게 다뤄야 하겠느냐, 이렇게 좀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APEC 정상회의 일정 저희가 간단하게 좀 정리를 먼저 해드릴게요.
네네.
이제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인 APEC 주요 외교 일정을 좀 살펴보니까요. 가장 중요하게 꼽히는 게 10월 29일 한미 정상회담이 있고요. 10월 30일에는 미중 정상회담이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1일에는 한중 정상회담이 있고 APEC 정상회의가 폐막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간단하게 일정을 좀 정리를 해드렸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부분을 좀 주목해야 합니까?
네. 이른바 그 슈퍼위기입니다.
네.
사실은 이게 뭐 저희들 같은 전문가들도 굉장히 예의주시하지만 지금 상황이 굉장히 변동성이 커서 거기다가 또 제가 자주 언급을 합니다마는 럭비공 같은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보를 보일지 모르기 때문에 뭐 온다 그랬다가 안 오는 경우도 있고 왔다 가는 경우도 있고 뭐 아주 기분 좋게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또 뭐 삐지기도 하고 이런 상황이니까.
그렇죠. <laughs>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첫 번째는 한미 정상회담 같은 경우에 저희들이 이제 관세 협상에 좀 진일보하게 전격적으로 타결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신 분이 많을 텐데 제가 볼 땐 그런 예상은 좀 하기 좀 어렵다. 왜냐하면 워낙 그 미국의 주장과 우리의 주장의 갭이 좀 크고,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한테 3,500불을 일괄적으로 지급하라는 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네.
우리나라 외환보유고가 4,200억밖에 되지는 않거든요. 그럼 우리가 외환위기에 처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그거는 좀 그냥 덕담을 하면서 우호적인 분위기로 가고 그다음에 실무자들이 얼마나 잘 협상해 낼 것이냐 그걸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예.
그런데 미중 정상회담은 지금 출발이 좋습니다. 오늘 새벽에 나오고 어젯밤에 나오는 기사들을 보면 그 중국이 희토류 수출을 통제하겠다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그러면 니네 100% 관세를 부과할 거야.
예. 음, 음. 음.
이랬는데 이 부분에 양쪽이 한 발씩 다 양보를 했습니다.
음.
희토류 수출을 통제하는 거 좀 유예하고 그다음에 100% 관세 부과하는 것도 유예하겠다라는 그래서 분위기가 좋습니다.
유예하고. 예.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또 하나 제기했던 게 펜타닐 마약 문제를 계속 주장을 했거든요.
맞아요.
마약 문제요.
예.
그런데 또 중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대두 수출을 못하게 하겠다.
네.
왜냐하면 그 대두가 별게 아닌 것 같습니다만은 중국 사람들이 왜 기름진 튀긴 요리들을 많이 하는데 중국에서의 그 콩 수요로는 그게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엄청난 양의 그 대두를 미국에 수입을 하거든요.
네. 예, 예.
그리고 또 이게 미국에서는 대두를 수출을 해야 되는데 그 중요한 공화당, 미국 공화당의 지지 기반이 농업인들입니다.
음. 네.
그래서 트럼프도 끝도 없이 미중 관계가 이렇게 삐그덕거리는 게 서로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한 발들을 빼고 있기 때문에 분위기가 좋을 가능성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음.
네.
그러면 이제 교수님께서는 미중 정상회담은 오히려 좀 긍정적인 시그널을 줄 수 있다.
네, 출발이 좀 좋습니다, 지금.
출발이 좋다.
예.
이렇게 지금 보고 계시고 한 발씩 물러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펜타닐 원료가 이제 화학물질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그거 자체를 좀 제재하는 그런 조치를 좀 취했고 대두 수출을 또 중국은 막으면서 각자 이렇게 강대강으로 보이던 모습을 좀 유연하게 좀 풀어갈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기대를 좀 해주셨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이제 미중의 갈등이 해소되면 우리도 좀 그것에 발맞춰서 좀 여파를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은데 교수님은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좀 기대하고 계세요?
사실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일본이나 중국에 관해서는 크게 뭐 문제가 보이지 않습니다.
네.
중요한 건 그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죠. 관세 협상. 근데 이게 이런 얘기를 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음.
자주적이고 주체적으로 미국과 상대하라 그러는데 그 쉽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음. 네. 어렵죠. 네.
그랬더니 이제 지금 대통령께서는 시간을 가지고 좀 여유 있게 좀 협상을 하라고 그러는데 시간도 사실 우리 편이 아닙니다.
음. 아, 그래요?
왜냐하면 관세가 지금 25%를 계속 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자동차 15%로 지금 미국에다 팔고 있거든요.
음. 네.
그러한 부분에서 만약에 계속 이 상황이 길어지게 되면 뭐 눈에 띄게 국내 기업들, 특히 자동차, 반도체, 철강 기업들은 그 타격이 꽤 클 것이고요.
음.
당연히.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국가 경쟁력, 환율 이런 것들, 투자 문제에서 상당히 위축되고 불안한 상황에 처하게 된다. 지금 환율이 꽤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벌써.
예.
이러한 부분에서 시간도 우리 편이 아니라 대통령뿐만 아니라 지금 협상을 담당하는 장관들이 굉장히 고통스럽게 지금 일을 하고 있을 겁니다.
네.
보기에 좀 안타까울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우리가 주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많지 않거든요, 이게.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수출 여파가 이제 자동차 같은 경우 이제 관세 직격탄을 좀 맞았는데 그래서 우리가 미국에다가 자동차 이 제조 현장 공장을 좀 건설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것들이 좀 대안이 돼서 이 관세 문제 조금 어떻게 보면 한 발짝 떨어져서 꼭 3,500억 달러를 투자해야 하냐 이 문제를 조금 이렇게 해결할 수 있지는 않을까요?
네. 지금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이 얘기하는 게 1년에 250억씩, 250억 달러씩 해서 8년간 2,500억 불을 집어넣고 2,000억을 집어넣고 그다음에 1,500불은 뭐 신용이라든지 이런 걸로 하자 그러는 건데 그것도 사실은 저희가 좀 버거운 액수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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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지만 그렇게라도 되면 좋겠죠. 그러나 그게 굉장히 불만스러운 거죠, 미국은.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 미국은 트럼프의 임기 내에 현금으로 투자해라 이 조건이기 때문에 지금 계속 맞서고 있는 거죠.
예. 근데다가 이제 일본이 5,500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이미 협약을 맺어버렸거든요.
네. 그렇죠. 일본.
물론 돈은 가지 않았습니다.
네.
그런데 그게 5,500억, 3,500억 하면 달러 하면은 아, 우리가 훨씬 더 유리한 게 아니냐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외환보유고가요.
네.
일본이 우리의 3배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 규모도 2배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는 어느 정도 여력이 좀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우리는 굉장히 버거운 조건이라는 걸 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이제 그러한 측면에서 지금 우리가 내놓는 조건들이 마음에 안 드니까 거기에 대해서 단편적으로 보여준 게 조세균 대사 대리를 소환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새로 케빈 김 대사 대리가 오거든요. 근데 그게 부차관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미국에다가 대사를 보낼 때는 장관급 내지는 전직 장관이 갑니다. 지금 강경화 장관이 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근데 우리는 부차관보급이 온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당히 뭐 대등할 거라고 <laughs> 말씀을 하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현실을 좀 직시해야 될 <laughs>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힘들다는 겁니다.
예.
네.
그러니까 자주적으로.
국민들의 기대는 굉장히 높은데, 예, 예.
그렇죠. 예, 그렇다고 해서 또 이 자주적이고 주체적인 걸 또 포기할 수는 없지만 그렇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다라는 점을 이제 계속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렇죠. 주권 국가인데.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이재명 대통령도 조정과 교정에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좀 언급한 것 같은데요. 이 한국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길어지는 것이 득도 아니고 실도 아니다라고 짚어주셨지만 어떻게 해요?
아닙니다. 우리한테는 불리하죠. 불리하죠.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닙니다.
불리합니까?
예, 우리 편이 아닙니다.
시간 우리 편이 아니다.
거기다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미국에다가 이제 자동차 시장 공장을 만들어서 가는 기업들이 있단 말입니다.
어떡하죠? 네. 네. 네.
그게 미국이 바랬던 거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나라 일자리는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이게 기업의 생존 논리와 국가적 생존 논리, 국민의 경제 일자리는 다 이게 지금 미스매치될 가능성이 있다.
네.
근데 그런 부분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굉장히 명석한 분이시지만 아, 이게 쉽지 않다라는 걸 많이 느끼시는 게 지금 국정 외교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또 미국의 요구대로만 따라가기에는 우리의 국익이 또 영향을 미치고 또 우리나라 경제 일자리 문제까지 또 여파가 미치니까 다 도미노로 연관돼 있어서 모든 결정 하나하나가 쉬운 게 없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거기다가 그 중간 선거라는 게 또 있고 그리고 또 트럼프가 한 번 더 하고 싶은 욕망도 있거든요.
어. 음. 가능합니까? 두 번만
근데 한 번 할 수 있습니다. 왜냐 한 번 건너뛰었기 때문에. 연임을 할 수 있는 거라서 중간에 한 번 건너뛰었기 때문에 바이든이 한 번 했지 않습니까?
네.
트럼프, 바이든, 트럼프라서 트럼프가 한 번 더 당선되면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런 상황이군요. 그렇다면 이제 조금 2분밖에 시간이 남지 않아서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과 만날 가능성은 좀 어떻게 보세요?
지금 시그널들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네.
그 경주 APEC 며칠 전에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는데 그것이 보통 해상으로 쏘는데 지상으로 쐈습니다. 근데 그게 사거리가 430km 정도 내외라 그러면 평양에서 발사하면 경주를 딱 타격할 수 있는 거리에 미사일을 쏜 겁니다. 실험을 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김정은이 나 좀 봐줘. 나 여기 있어라고 얘기하니까 어젠가요?
음.
트럼프 대통령이 만나고 싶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연내에 당장 이루어질 것 같지는 않고요. 그러나 이게 이재명 대통령이 한미 정상이 만날 때 사용할 수 있는 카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음.
왜냐하면 문재인 대통령이 있어서 김정은과 트럼프가 만났거든요. 그래서 북한과 그리고 저기 그 김정은 문제, 조선업 이런 것들이 대통령께서 계속 사용할 수 있는 트럼프와의 카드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그게 뭐 모르겠습니다.
아.
공개적으로 뭐 언급될지는 모르겠으나 APEC 기간에 이루어질까 싶은 생각은 좀 하기 좀 어렵지만 연내에 만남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음.
근데 거기에 이재명 대통령의 역할이 굉장히 클 것이다. 커야 한다라고 보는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한국과 미국과의 관계, 뭐 관세 문제, 경제 문제를 통틀어서 이 북한이라는 관계를 어떻게 보면 협상 카드로 써야 되지 않을까 이 부분을 좀 짚어주셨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엄태석 서원대 명예교수와 함께했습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